약 십 점 몇 킬로를 뛰었는데 애플워치랑 가민이랑 조금 기록이 다르게 나왔습니다. 킬로 정도 뛰니까 가민과 애플워치랑 백 미터 정도 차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은 가민 그리고 애플워치를 양손에 차고 이 시계를 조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민을 산지 약 한 여름 끝날 때쯤에 샀는데 어, 아주 만족하고 있는데, 항상 애플워치 뛴 사람이랑 같이 뛰면은 얘가 살짝 거리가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오늘은 애플워치를 빌렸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 투고요. 어, 얘는 가민 포러너 구육오. 그래서 어, 얘는 지금 정확도 매우 정확, best accuracy로 설정이 돼 있고, 한번 동시에 눌러서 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야외에서 한번 오늘 뛸 거고, 또 내일 트랙에서 한번 뛰고, 아니면 또 내일 뭐 트레드밀 야외, 괜찮아 괜찮아 실내 이렇게 세 번 뛸 생각입니다. 자, 일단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사, 삼, 이, 일, 출발. 자, 두 개의 시계 동시에 눌렀고 러닝을 뛰기 시작했습니다. 한 손엔 가민, 한 손엔 애플워치. 아, 애플워치도 오른손으로 지금 설정이 돼 있어서 아마 거리가 어떻게 나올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뛰었는데 가민으로는 일 점 이칠. 근데 신기한 건 애플워치로 보면 애플워치로 보면 지금 일 점 이공, 일 점 삼, 지금 약 백 미터 차이가 납니다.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뛸 건데 십 킬로미터를 뛰었을 때 차이가 얼마나 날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지금 경복궁을 약 두 바퀴째 뛰고 있습니다. 경복궁이 한 바퀴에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어, 저희가 좀 멀리서 먼저 출발을 해서 지금 가민으로는 오 점 삼, 애플워치는 오 점 일삼, 약 이백 미터가 좀 안되게 약 백 몇십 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정확한 건 십 킬로미터를 다 뛰고 끝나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러닝을 마쳤고 약 십 점 몇 킬로를 뛰었는데 애플워치랑 가민이랑 조금 기록이 다르게 나왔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면 한 시간 삼 분 일 초 십 점 팔육 킬로미터가 나왔고, 가민은 얘는 육십삼 분 이 초, 얘가 살짝 늦게 껐거든요. 근데 얘는 십 점 오구. 그러면 이백 몇십 미터 차이가 나네요.
이백칠십.
어, 이백칠십 미터 차이가 납니다. 어, 끄고 한번 이따가 뭐 고도나 뭐 심박수 같은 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아, 애플워치가 제게 아니라서 보면은 한 시간 삼 분 이 초, 얘가 일 초 늦게 꺼서 시간은 똑같이 했고요. 십 점 오구, 칼로리는 어, 팔백이십팔, 그리고 상승 고도는 아, 상승 고도는 팔십사 미터, cadence 백육십구, 평폐 오오칠, 심박 백사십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 거 가민은 보면은 상승 고도 팔십삼 비슷하게 나왔고요. 보면은 십 점 팔육, 십 점 오구, 이백칠십 미터 차이, 평폐 오사팔, 오오칠, 약 십 초 정도 차이가 나네요. 구 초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평균 심박은 백사십으로 똑같이 나왔습니다. 평균 심박은 동일하게 백사십. 자, 저는 헬스장을 갑니다. 오늘 트레드밀, 저번에 야외에서 뛴 거에 이어서 오늘은 트레드밀을 뛸 거고요. 트레드밀에서는 이게 나올지 한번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또 가민이랑 애플워치랑 비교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근데 애플워치 울트라가 아니라 에스이 투고요. 음, 이 스트랩이 불편해서 스트랩까지 제가 챙겨왔습니다. 일단은 트레드밀 뛰기 전에 웨이트를 조금 하고 웨이트를 조금 하고 트레드밀을 뛰어보려고 합니다. 신발은 푸마와 hyrox 콜라보 디비에이트 나이트로입니다. 양말도 푸마, 가방에 있는 신발도 푸마, 스티커도 푸마. 사랑합니다, 푸마. 자, 지금 웨이트를 하고 지금 헬스장에 왔고요. 어, 트레드밀을 이제 뛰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오늘은 애플워치 에스이 투랑 가민 포러너 구육오입니다. 음, 일단 두 개를 조금 번갈아 가면서 비교를 해볼 거고, 이 트레드밀의 속도, 거리랑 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평소에 저는 항상 경사도는 일로 놓고 타고 이걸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볼게요.
자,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속도는 십, 경사도는 일로 나왔고 둘 다 인도어 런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한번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보겠습니다. 지금 가민이 지금 일 점 영삼, 일 킬로미터가 넘었고요. 지금 가민이랑 애플워치는 거의 동시에 뛴 거 찍혔습니다. 음, 제가 먼저 트레드밀을 누르고 한 걸 감안하면 비슷한 것 같은데 속도가 십이면 오공공 페이스였거든요. 근데 가민은 지금은 또 오사오인데 아까는 육 분 이십 초 뭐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계속 뛰고 있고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끝나고 오늘 몇 킬로를 뛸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일 킬로미터 생각했을 때 트레드밀에서는 두 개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시계를 러닝머신에 끼웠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페이스 거리 일 점 삼팔, 페이스 오오팔, 거리 일 점 삼, 일 점 삼사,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팔 분 육십삼 킬로미터였고요. 가민도 삼 킬로미터, 애플워치는 아직 삼 킬로미터가 안 됐습니다. 제가 어제 트레드밀을 좀 뛰고 가민은 그 수동으로 기가체에서 거리를 다시 세팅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좀 많이 안 맞아서 어제 트레드밀에서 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이렇게 속도를 다르게 세 번 뛰었는데 결과가 다 너무 달라서 제가 그 거리를 좀 조정을 했습니다. 어플에서. 근데 조금 조정이 됐는지 오늘은 어, 이 금방금방 도는 실시간 페이스는 안 맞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시간, 거리, 페이스가 좀 비슷해진 것 같아요. 오늘은 트레드밀이라서 십 킬로미터까지 안 뛰고 지금 시간이 없어서 한 오, 육 킬로미터나 칠, 팔 킬로미터 정도, 속도는 동일하게 지금 육백 페이스로 합니다. 항상 생각하는 게 밖에서 이 정도를 뛰면 오 분 초중반 정도 나올 것 같이 뛰는데 트레드밀에서는 이게 육백이더라고요. 삼십 분 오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속도는 십. 마침 또 가민 오 킬로미터가 됐네요. 애플워치는 아직 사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뛰니까 가민이랑 애플워치랑 백 미터 정도 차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뛴 지 오십 분이 다 돼가고 오십 분이 되면 꺼볼게요. 가민은 팔 점 사 오, 오십 분 됐습니다. 자, 얘네도 둘 다 오십 분 됐고요. 가민은 팔 점 삼 구, 팔 점 삼 사. 이번에는 가민이 거리가 더 나왔습니다. 얘는 팔 점 영, 얘는 조금 덜 나왔고 페이스는 육일오, 가민이랑 약 사백 미터 정도, 얘는 오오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세한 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한 시간 정도 조깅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약속 시간을 맞추느라 오십 분 정도 조깅을 했고요. 속도는 십 점 사 도 슬로우해서 오십 분 뛰어서 팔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뛰었습니다. 가민이랑 애플워치를 같은 속도로 뛰었는데 그 차이는 사백 미터 정도. 가민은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가민은 제가 맨 처음에 트레드밀을 뛰었을 때 calibration을 잘못했어요. 제가 중간에 러닝머신 뛰다가 가민을 켜서 거리랑 시간이 안 맞아서 모르겠다 하고 확인을 눌렀는데 어제 트레드밀을 좀 뛰고 계속 안 맞아서 좀 수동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오늘은 거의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팔 점 삼구, 오십 미터 정도 차이, 평균 페이스 약 삼 초 정도 가민이 빠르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애플워치는 팔 킬로미터, 평균 페이스는 이 분 십오 초로 삼백사십 미터 정도 덜 나왔고 페이스도 십오 초 느리게 나왔습니다. 근데 어, 저번 야외에서 뛰었을 때도 그렇고 가민이 거리가 애플워치에 비해서 더 많이 나왔고 애플워치는 덜 나왔고, 그래서 페이스도 가민이 빠르게 나오고 애플워치는 느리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다음 주 날이 조금 따뜻한 날 트레드밀이 아니라 트랙에서, 트랙은 한 바퀴가 사백 미터니까 섬부터 섬까지 해서 트랙에 가볍게 조금 하면서 또 두 개의 거리를 마지막으로 정확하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느낀 이 두 시계의 차이 그리고 장단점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